이, 이게 하, 난 이거 진짜 적응 안 되는 것 같아요. 여러분 이거 쓸데없이 견인하실 거 아닌데 함부로 열지 마세요.
함부로 열지 마세요. 에이스님, 이 차량은 간단하게 일단 설명을 해주시겠어요?
네. 이천이십 년 하반기에 출시된 더 뉴 E클래스입니다. 이천이십 년 상반기에 페이스리프트가 해외에서 공개된 이후에 하반기에 국내에 굉장히 빠르게 출시가 됐어요. 그만큼 벤츠 코리아에서 한국 시장을 얼마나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는지 알 수 있는 대목이기도 한데요. 그도 그럴 게 이 E클래스 같은 경우는 매년 국내에서 단일 모델만으로도 삼만 대가 훨씬 넘는 판매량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이천십구 년 같은 경우는 E클래스가 케이 파이브의 판매량을 앞지르기도 했었습니다. 그만큼 굉장히 인기를 또 갖고 있는 차량이기도 한데요. 사 년 만에 페이스리프트가 이루어지면서 새로운 모습으로 선보이게 됐습니다.
음.
어쨌든 그렇게 굉장히 사랑을 받던 E클래스가 페이스리프트 되면서 많은 기대도 있었고 또 디자인 때문에 또 많은 말들도 나왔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오늘 새롭게 바뀐 E클래스가 어떤 변화들이 있었고 또 어떤 상품성을 업데이트하는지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면부를 먼저 살펴보면 E클래스 같은 경우는 디자인이 외관에 따라서 세 가지 트림으로 나뉩니다. 아방가르드, 익스클루시브, 그리고 에이엠지 라인 이렇게 세 가지로 구분이 되는데요. 지금 저희가 살펴보는 모델은 이이오공 익스클루시브 모델입니다. 과거에는 이 E클래스가 아방가르드랑 엘레강스 정도로만 구분이 됐었습니다. 그래서 엘레강스는 이름에서부터 벌써 좀 고풍스러운 이미지가 나죠. 그리고 아방가르드는 조금 더 스포티한 느낌의 디자인을 취했었는데 최근에 이 이천십육 년 풀 체인지를 겪었던 지금의 신형 E클래스로 넘어오면서 이 E클래스가 아방가르드랑 익스클루시브 두 가지로 구분이 되기 시작했습니다.
네.
그리고 아방가르드를 스탠다드로 삼기 시작했는데요.
어, 네.
이전의 벤츠 이미지를 조금 더 젊어 보이게끔 변화하고자 싶었던 벤츠의 마음이 아니었나 싶어요. 그래서 익스클루시브 전면 디자인의 특징을 꼽아보자면은 이 엠블럼이 그릴 가운데에 위치한 게 아니라 보닛 상단 끝쪽에 삼각별이 전통스러운 디자인 방식으로 위치했다는 게 특징이고요. 오히려 예전의 메르세데스의 느낌을 더 살려주는 디자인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오히려 요즘은 더 익스클루시브 디자인 모델을 보기가 힘들어지면서 조금 더 희귀해진 느낌도 좀 있어요. 그릴이 엠블럼이 들어가 있지 않다 보니까 이 가로형 디자인이 들어간 것이 또 특징이기도 합니다.
요즘 벤츠 모델들은 프론트 그릴이 이제 철창형?
네. 파나메리카나 그릴이라고 벤츠에선 얘기를 합니다. 어, 모터스포츠의 대회 이름에서 따온 건데요. 그런 철창 같은 디자인으로 되어 있기도 합니다.
음. 그렇죠. 이, 이 클래스 하면 약간 스포티함이 있었는데 지금 이거는 약간 회장님 차처럼 <laughs> 중후한 맛이 조금 있어요.
그쵸? 네. 페이스리프트로 넘어오면서 벤츠에서는 E클래스의 캐릭터 라인도 조금 변화를 줬어요. 앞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아방가르드나 에이엠지 라인은 엠블럼이 없기 때문에 가운데에 있는 캐릭터 라인을 주는 게 아니라 양쪽에 파워돔, 마치 강력한 엔진이 들어가 있는 것 같은 파워돔 디자인을 형상화했고, 지금 이 익스클루시브 모델 같은 경우는 가운데 이 디자인과 어울리게끔 센터에 캐릭터 라인이 하나만 존재하고 있어요. 전면부 그릴은 뭐 큰 변화가 없긴 한데 헤드라이트 디자인을 조금 보시면은 페이스리프트가 되면서 굉장히 더 간소화된 이미지로 변경이 됐습니다. 벤츠 E클래스의 혹시 전면부 상징이 뭔지 아시나요? 예전에?
이 클래스의 전면부 상징은
딱 보면 아, 저 차는 E클래스다라고 하는 상징 같은 디자인이 있었어요.
별.
E클래스 과거 디자인을 보면은 헤드램프가 쿼드 타입 네 개로 분할되어 있다는 게 E클래스의 특징이었었습니다.
음.
그런데 이 더블유 이일삼 모델로 넘어오면서 과감하게 디자인을 하나로 통일시켰고, 하지만 그럼에도 이 안쪽에 있는 주간주행등 디자인으로 헤드라이트의 네 개를 강조해주는 E클래스만의 정체성을 분명히 해줬었습니다.
네. 얘도 네 개 아니에요?
지금도 보시면 네 개로 되어 있긴 하지만 예전처럼
왜 이러는 걸까요?
지금은 데이라이트 디자인도 훨씬 더 간소화된 디자인으로 변경이 좀 됐습니다.
음.
자, 그리고 exclusive 디자인에 방점을 찍어줄 하단부 범퍼 디자인도 보면은 크롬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으면서 고급스러운 이미지를 완성시켜주는 디자인이 첨가가 되어 있습니다. 자, 예전에는 multi-beam 엘이디가 엔트리 모델에 조금 빠져있는 경향이 있었습니다. 근데 이번에 페이스리프트가 되면서 익스클루시브 모델들부터는 multi-beam 엘이디가 들어갑니다. 헤드라이트에 있는 상향등용 엘이디를 개별적으로 컨트롤해서 앞에 도로 상황을 파악해서 차가 알아서 밝은 부분과 어두운 부분을 구분해서 조사를 해주기 때문에 운전자는 야간에 운전할 때 아무래도 이런 multi-beam이 있으면은 훨씬 안전하게 운전할 수 있거든요. 아방가르드 제외하고는 전부 다 포함됐다는 것도 굉장히 긍정적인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뭐 많이 변하진 않았습니다만 저는 개인적으로는 페이스리프트 이전이 가장 그래도 E클래스에 어울리는 디자인이긴 했던 것 같습니다.
에이스님, 측면부는 어떻게 바뀌었나요?
페이스리프트니까 역시 뭐 측면부는 크게 변하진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 벤츠 E클래스의 측면을 보면 얼마나 벤츠가 이 곡선을 살리면서 또 그 안에 많은 공간을 담으려고 했는지 노력을 좀 볼 수가 있습니다.
네.
E클래스를 실제로 안에 앉아보면은 일 열이나 이 열 모두 굉장히 탁 트여 있고 답답함 없는 실내 공간감과 또 시야를 제공하고 있고요.
음.
밖에서 봤을 때는 곡선들로 굉장히 유려하게 디자인이 되어 있어서 얼마나 이 밸런스를 맞추기 위해서 노력을 했는지가 좀 보이는 디자인이기도 합니다. 굉장히 이 세단이라는 이름에 정말 잘 맞는 측면 디자인을 갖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휠 같은 경우도 익스클루시브 모델 조금 아쉽긴 합니다.
어.
스포티하지 못하고 인치수 같은 경우도 이백사십오에 사십오, 십팔 인치 휠이 껴져 있는데 딱 이 차량급의 적당한 사이즈라고 생각을 해요.
음.
아방가르드라든지 에이엠지 라인 같은 경우는 페이스리프트 되면서 다양한 휠들이 조금 디자인이 추가가 됐어요. 훨씬 예쁜 또 멋있고 스포티한 디자인들도 많이 추가가 됐는데 익스클루시브 디자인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조금 클래식함을 뽐내려고 했었는지 여전히 스포크가 많은 이런 멀티 스포크 타입을 쓰면서 조금 올드한 느낌이 없지는 않습니다.
네.
어허,
후면부 디자인이 생각보다 네, 진짜 많이 변했어요.
많이 변했어요. 이 뒤쪽 후면부 디자인에서 가장 많이 변한 부분도 역시 램프류입니다. E클래스의 테일 램프를 한번 보면은 과거의 E클래스는 하나로 디자인되어 있던 형태를 갖고 있었어요. 신형 A클래스부터 시작된 디자인을 테일 램프가 트렁크 라인 안쪽과 바깥쪽으로 구분된 디자인으로 변경이 됐습니다.
네, 맞아요.
가로로 조금 길어지면서 후면부 디자인을 봤을 때 차가 좀 더 수평적으로 안정적인 느낌이 조금 있어요. 그리고 이 디테일을 살펴보면 과거의 E클래스 같은 경우는 stardust라고 불리는 디테일이 있었어요. 반짝이는 모래들이라는 것처럼 안에가 굉장히 막 반짝반짝이게 이쁜.
오, 더스트가 모래인가요?
이번 신형 페이스리프트된 E클래스에서는 디지털 alligator라는 디테일을 넣으면서 차량 테일 램프가 불이 들어왔을 때 입체적으로 보이는 효과를 갖고 있습니다.
네, 악어의 껍질 같은.
그렇죠. 네, 악어 가죽처럼 표현되어 있는 디테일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좀 더 스포티한 느낌을 주더라고요, 이 테일 램프가.
음.
크롬 라인부터 해서 뭐 이 반사등 디자인이라든지 머플러 팁까지 디자인이 크게 변하지 않고 그대로 유지하고 있습니다. 트렁크.
요 차 이 트렁크 딱 여는 순간 할 얘기 진짜 많아져요. 이 트렁크가 싸구려 트렁크 여는 느낌이
저도 개인적으로 벤츠의 제일 아쉬운 부분 중에 하나입니다.
보이세요?
아,
손가락 놓으면 잘릴 것 같은 느낌? <laughs> 그리고 안전성이 저는 문제가 좀 될 것 같아요. 애들이 이렇게 있었는데 이걸 문을 닫으면 멈춰줘야 되거든요.
네네. 멈추지 않을까요?
닫아보세요.
아파요. <laughs> 뭐 멈추긴 하는 것 같은데 조금 세긴 하네요. 이 부분은 좀 개선이 됐으면 좋겠어요. 어쨌든 이 세그먼트에서 가장 중요한 건 트렁크 공간이긴 합니다.
네, 맞아요. 넓게 잘 빠졌어요.
벤츠는 네, 트렁크 공간도 굉장히 박시하게 디자인을 하면서 이 공간을 활용하는 데 있어서도 크게 나쁘지 않는 디자인을 갖고 있습니다. 자, 실내 운전석에 앉으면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거는 아무래도 스티어링 휠 디자인의 변화입니다. 더블유 이일삼 모델로 넘어온 이후에 풀 체인지 됐을 때 실내 인테리어 디자인은 굉장히 디지털화되어서 변경됐는데 이 스티어링 휠의 디자인만큼은 풀 체인지된 이전의 모델 같아서 조금 조화가 안 되는 느낌이 있었거든요. 이번에 페이스리프트가 되면서 이 스티어링 휠 디자인이 세련된 디자인으로 바뀌면서 전체적으로 실내 디자인하고 잘 조화가 되는 모습입니다. 디자인적으로도 굉장히 잘 디자인됐을 뿐만 아니라 구성에 있어서도 사용하기 굉장히 편해졌어요. 앞쪽에 있는 이 wide screen cockpit이라고 불리는 E클래스의 계기판 혹은 center fascia 모니터를 스티어링 휠에 있는 양쪽 터치 버튼으로 각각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왼쪽에 있는 버튼 같은 경우는 전면에 있는 디지털 클러스터를 조절하실 수가 있어요. 이제는 이 계기 클러스터를 내가 보고 싶은 대로 구성을 해서 사용할 수 있는 것도 장점인 것 같아요. 그리고 오른쪽에 있는 버튼으로는 가운데에 있는 center fascia 모니터를 그대로 터치로 이렇게 조작할 수 있다는 장점도 있습니다. 그리고 드디어 E클래스에도 터치가 지원되는 엠비유엑스가 적용이 됐어요. 그래서 직접 이렇게 화면을 터치하면서 편하게 이동하실 수도 있고, 이 center fascia 중앙에 있던 command 시스템의 다이얼은 삭제됐지만은 trackpad처럼 손가락으로 터치를 해서 화면을 조작할 수 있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 터치만 있게 되면 주행 중에 조작하기가 쉽지가 않은데 터치, 그리고 스티어링 휠에 있는 버튼, center fascia에 있는 trackpad를 통해서도 조작할 수 있어서 운전 중에도 편하게 원하는 방법대로 조작할 수 있는 것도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자, 이 command 시스템이 삭제되면서 이 가운데 center fascia가 굉장히 넓어졌어요. 공간이 광활해졌는데 간혹 한 손으로 운전하시는 분들 핸들을 놓고 보통은 손을 놓을 공간이 있어야 되는데 손을 놓게 되면 터치가 먹어요. 이게 되게 불편하더라고요. 잘못하면 눌리고 오작동을 일으킬 수 있는 부분이 아닌가 싶어요. 그리고 E클래스에서 또 굉장히 마음에 드는 것 중에 하나가 시트예요. 어떻게 보면 차량 컨셉하고 조금 의외라는 생각도 저는 드는데 풀 체인지 때부터 이 side bolster 부분이 굉장히 도드라져 있어요. 운전을 할 때 곡선 주로를 주행하다가도 측면 쪽을 굉장히 잘 홀딩해주기 때문에 몸이 잘 움직이지 않고 지지해주는 장점도 있습니다. 제가 운전을 해오면서 조금 아쉬웠던 점은 여전히 E클래스의 문제점으로 지적되어 오던 시트 중앙과 스티어링 휠 중앙이 맞지 않는다는 거예요. 이 센터 터널이 굉장히 두껍게 디자인이 되다 보니까 다리도 왼쪽으로 치우쳐지게 돼 있고 핸들은 또 오른쪽으로 치우쳐져 있고, 그러다 보니까 시트 자체는 너무 편안하고 좋은데 포지션 자체는 잘 안 나오는 편입니다. 이후에 풀 체인지 되는 모델에서는 이 부분이 조금 수정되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뭐 전체적으로 ambient도 워낙에 화려하고 또 예쁘기로 유명한 벤츠이기 때문에 multicolor ambient 같은 경우도 실내 공간의 분위기를 한층 올려주는 부분이기도 하고요. 한 가지 인상 깊었던 거는 에어 퀄리티 패키지 같은 게 적용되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실내의 center fascia 모니터를 보면 초미세먼지 농도가 실시간으로 표시가 됩니다. 미세먼지 때문에 사람들이 굉장히 이 수치에 예민한데 차량 내부의 초미세먼지 수치가 얼마가 되는지 계속 이렇게 모니터링이 되고 있는 것 같아요.
오늘 벤츠를 한번 살펴보셨는데 오늘의 한 줄 평.
외모 지상주의마저도 이겨버린 어마어마한 놈이라는 아. <laughs> 개인적인 소감입니다. 사실 아, 나 못하지? 세단 뭘 골라야지 고민이 될 땐 사실 그냥 고르면 정답인 차인 것 같긴 해요.
에이스님 오늘 고생 많으셨어요.
고생하셨습니다.
다음에는 더 좋은 차량을 가지고 더 좋은 리뷰를 가지고 돌아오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요거 뭔지 아세요?
요거요. 요거는 견인고리가 들어가 있는 부분입니다.
다 견인고리라고 아는 사람들은 많은데 열 줄 아는 사람이 별로 없어요.
부러질까봐. 네, 이렇게 이렇게 안쪽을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어? 어?
<laughs> 견인고리는 트렁크를 여시면 이제 공구 키트가 들어가 있어요.
견인고리가 없는데요?
그래서 돌려서 껴야 됩니다.
아, 돌려서 껴야 되는구나.
네. 자, 이거를 원상복구를 잘 해놔야.
여러분, 이거 쓸데없이 견인하실 거 아닌데 함부로 열지 마세요.
함부로 열지 마세요.